목사님, 그 말씀 감사하고요. 이천이십사 년에 그렇다면 한 해 동안 이단 상담소에서 가장 많은 상담을 한 단체는 어떤 곳인지 좀 궁금합니다.
예, 우리 이제 전국의 이단 상담소들이 이제 상담한 그, 그 통계들을 보면 그래도 이천이십사 년도 아직은 일 위가 신천지입니다.
예. 예. 아,
예, 더구나 신천지에서 이, 이제 금년 이십사 년에는 예, 좀 오래된 사람들이 많이 나왔어요.
예. 아,
뭐 거기 이십 년, 삼십 년 뭐 이렇게 된 사람들.
어,
어, 이 사람들이, 어, 스스로 와서 상담을 받는 사람도 많았어요.
아.
어, 그래서
이분들이 왜 흔들려서 그 오랜 세월을 몸담고 있다가 나왔, 저 상담을 요청했나요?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신천지라는 게, 신천지라는 게, 어, 내용이 뭐냐면, 에, 신천지 그 집단 자체가 천국이라는 거잖아요.
음, 예,
새하늘과 새 땅.
예, 예,
그래서 거기 들어가면 죽지 않고, 거기는 죄가 없고, 어, 그 다음에 거기는 질병도 없고, 뭐 이렇게 됐다고 배우고 그렇게 믿어서 자기들도 안 죽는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지금 와서 이제 몇 가지가 대두되는 게, 첫째, 왜 신천지에 새하늘과 새 땅에, 다시 말해 천국인데 거기에 코로나가 그렇게 감염이 되느냐.
예, 예, 어, 예, 예, 아, 예,
두 번째는, 어, 신천지 내에서 사람이 죽으면 저 사람 믿음 없어 죽는다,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죽는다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 그 말이 맞으려면 이만희가 안 죽어야 되거든요.
음, 예, 예,
근데 이만희는 벌써 너무 노쇠한 모습이 너무나 많이 보이는 거예요.
예, 치매설도 한번 돌았고요.
예, 시-, 집에 좀 정신도 헷갈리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걸 눈으로 본 사람은 어, 이게, 이게 우리가 배운 거하고 안 맞지 않냐.
예, 예, 아, 예,
더구나 이제 요즘 들어가는 사람들은 모르는데 오래된 사람들, 뭐 적어도 십 년 이상, 이십 년 뭐 이렇게 된 사람들은 흔들리는 거죠.
아, 음,
그런데, 어, 그래서 흔들려서 거기서 스스로 나오는 사람들이 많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럼 안 나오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렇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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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안 나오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도 다 흔들렸어요. 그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면, 혹시 어떤, 어떤 지금 이만희가 말한 게 이루어질지도 모른다.
예, 아,
그래서 이만희가 저렇게 가다가 갑자기 탁 젊어져 버리는 그런 어떤 현상이 올 수 있다.
예, 음,
그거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만희가 이제 연로하고 어, 그러니까 곧 죽게 되는데 죽으면 아마 너무나 많이 무너져서 내려올 것이다.
예. 예. 예.
그런 걸 하죠. 근데 하여튼 지금은 어, 작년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제 올해 계속해서 그 오래된 사람들이 계속 나오는 현상이 있을 겁니다.
예. 아, 예전에는 없었던 현상인가요?
없었던 현상이고.
아,
예전에는 오래된 사람이 별로 나오지 않았는데, 우리 지금, 어, 우리 상담, 우리 여기 지금 본부 상담소에도, 어, 한 몇 달 전에 삼십, 삼십삼 년인가 뭐 이렇게 된 사람이 나왔어요.
아,
그 사람은 신천지 시작할 때 이만희와 같이 있던 사람인데, 그리고 거기에 그 이십사 장로라고 하는 사람도 거의 다 나왔어요.
와.
그 한 사람, 그 사람 찾아왔더라고. 찾아와가지고,
나이가 어느, 어떻게 되는 분이에요?
오, 그 사람은 두, 그 두 사람이 왔는데, 한, 한 분은 조금 한 칠, 팔 년 된 사람이고, 한 사람은 삼십, 음, 뭐, 삼십삼 년인가 오 년인가 된 사람인데, 예, 그 사람이 이제 스스로 찾아왔죠.
삼십삼 년이요. 와,
찾아와서, 어, 자기가 신천지 실상이 아니라는 건 확실히 알고 있다. 예, 그래서 이제 코로나하고 이거 거치면서 또 이제 그 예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이 신천 이만희잖아요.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예수의, 예수님의 영이 이만희와 함께해서 다 알려주고 이러거든.
음,
그런데 그렇게 믿고 있었는데, 예, 첩을 얻어서 살았다는 거. 첩을 얻어서 살았는데 그 첩이 배도했다는 거.
예, 예,
그러면 배도할 걸 어, 왜 예수의 영이 안 알려줬나 이거지.
음,
이제 이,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점점점 이 신천지가 지금 많이 약해지고 있고, 실제로 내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음, 신천지에 그동안에 나온 사람이 대면 예배를 딱 하면서 삼십 퍼센트 이상이 떨어져 나갔다.
그렇군요. 예, 음, 아, 그렇군요. 그러면 코로나 때 온라인 예배로 전환을 했잖아요.
예.
그 시기 때는 누가 나가는지 잘 파악이 안 되다가 대면 예배 시작하면서 보니까 삼십 퍼센트는 빠져나갔다.
그렇습니다. 예. 삼십 퍼센트 이상이, 예, 자리가 비, 비었다는 거죠.
이, 이상이요. 아,
그래서 대면 예배 이후에 실제로 대면 예배 하면서 실제로 보니까 코로나 이전에 모이던 사람은, 모인 사람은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됐다는 거예요.
예. 아,
그러니까 그 자리가 확 비죠.
예.
그래서, 어, 이 사람들이 지금 그게 신천지가 무너지지 않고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십만 수료 막 이렇게 하는데, 지금 있는 사람들을 전부 데려다가 수료하는 걸로 그렇게 사진 찍고 해서 만드는 거예요.
아, 음, 목사님, 그 아까 질문이 이천이십사 년 가장 많은 상담을 한 단체 이제 일 위가 신천지라고 하셨는데요.
예.
일 위 신천지 자리는 지금 몇 년째 이어지고 있는 건가요?
어, 신천지가 일 위를 차지하게 된 게 지금 우리 상담소 기록으로 보면 거의 한, 한 이십 년 정도 이어진 것 같아요.
예. 예.
그 전에는 안상홍이 일 위였는데,
아, 그럼 한 이천이 년, 아니 이천사 년 정도부터군요.
예.
그전엔 안상홍이었고요.
예. 안상홍이 일 위를 하다가 이게 바뀐 거야.
신천지가 부동의 일 위 자리를 이십 년 동안 유지하고 있는 거군요.
예. 그렇죠.
아, 목사님 어쩔 때는 좀 답답하지 않으세요? 이십 년 동안 신천지 조심하라, 경계하라 외치고 강조해 오셨는데 사실 전혀 현장에서는 신천지 미혹된 사람이 줄지 않았다는 얘기이기도 한데요. 그런 모습 볼 때 심정이 좀 어떠셨어요?
어, 그래서 그 다시 말하면 너무 우리 한국 교회가 그 감각이 없어요.
예. 예. 음,
그러니까 뭐 우리 교인들 중에 한두 명 가, 간다고 해서 뭐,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사실은 엄청난 숫자가 그쪽으로 가버리는데 아직도 경각심을 갖지 못하고 있는 교회들이 너무 많습니다.
음, 음, 음. 아, 아, 신천지. 야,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목사님.